김미경, 김작가, 켈리최, 자청, 드로우앤드류 책 읽고 월 1,000만 원은 그냥 벌고 부자 됐다는 유튜버들 따라 책 87권 읽음. 연봉 20억 사업가부터 6천억 자산가 유튜버까지 하나같이 말하는 것이 있습니다. 책을 읽고 월 1,000만 원, 아니 월 1억은 그냥 번다. 나 같은 평범한 사람이 책을 읽었더니 경제적 자유를 얻었다. 여러분은 이런 드라마 같은 인생 스토리에 빠져 책만 열심히 읽고 있진 않나요? 아니면 혹시 저 사람들은 특별하니까 책 읽고 부자 됐겠지 라고 그들만의 이야기로 치부하고 있지는 않나요? 부자가 되고 싶다 라는 꿈을 품고 열심히 책을 읽고 이것저것 하는데 2년 전이나 작년이나 올해나 별로 달라진 것은 없진 않나요? 사실 이 질문들은 제가 제 스스로 했던 질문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비슷한 고민들을 한 번쯤 해봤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저처럼 2년을 허송세월로 버리지 마시고 책 읽고 정말 부자가 되는 방법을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지난 2년 동안 부에 관한 책을 파들어가 읽으며 깨달은 부자들의 비밀 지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부를 끌어당겨라. 부자들은 책만 읽지 않았습니다. 부자들은 진정으로 돈을 벌고 싶어 했고 돈을 끌어당겼지요. 20년 동안 성공한 기업가 500명을 조사한 엄청난 분이 있었어요. 신뢰성이 대단하죠? 한두 명도 아니고 500명의 기업가를 조사하고 20년 동안 집대성한 지식이 있다니 말이죠. 바로 나폴레온 힐이라는 분입니다. 성공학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분이죠. 나폴레온 힐은 기자였고요. 그 당시 최고 부자인 철강왕 앤드류 카네기를 인터뷰하게 됩니다. 앤드류 카네기는 인터뷰에서 나폴레온 힐에게 인생의 전환점이 되는 제안을 합니다. 내가 발견한 부의 법칙이 있습니다. 이것은 일반화된 원리죠. 그래도 그것을 확인하기 위해 수많은 부자들을 인터뷰해 보시오. 그 부자들은 내가 소개시켜주겠소. 단 이 과정은 몇 년, 몇십 년이 걸릴지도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하겠소? 부의 법칙을 밝혀내는 제안을 승낙한 나폴레온 힐은 1908년부터 1928년까지 20년에 걸쳐 앤드류 카네기가 알려준 성공한 기업가 507명을 인터뷰하고 조사하여 부를 이루는 법칙을 책으로 펴냅니다. 그 책 이름은 바로 Think and Grow Rich. 생각하라! 그리고 부자가 되어라. 507명의 성공한 기업가를 20년 동안 조사한 결과를 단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생각이 부자를 만든다는 것입니다. 이 말을 듣자마자 책만 읽어서 부자 되는 것 아니라면서 근데 생각이 부자를 만든다고? 말이 안 되잖아 라고 떠올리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혹시 생각도 여러 종류의 생각이 있다는 것 아시나요? 잡념도 생각이고 걱정도 생각입니다. 상상도 생각이고 사색도 생각입니다. 부자들이 생각하는 것에는 하나가 추가되어 있습니다. 바로 믿음. 믿음이 붙은 생각, 신념이죠. 부자들은 자신이 부자라는 신념을 가지고 책을 읽습니다. 하지만 평범한 우리들도 부자가 되고 싶다, 돈을 벌고 싶다 라는 생각을 하며 책을 고르고 읽지요.
그렇지 않나요? 부자들은 정말 조금 더 특별하더라고요. 부자가 되고 싶다, 부자가 된다라는 생각을 구체화했을 뿐입니다. 일본의 천재 마케터 간다 마사노리는 비상식적 성공 법칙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목표를 종이에 적으면 실현됩니다. 단지 그것뿐이죠. 에잉? 이런 하찮은 것이라고? 헛웃음과 함께 이런 생각을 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저도 책 읽으면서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간다 마사노리는 뼈를 때리는 말을 합니다. 정말 하찮은 것이지만 주변에 부자가 되고 싶은 사람 100명을 찾아가 보세요. 그리고 그 100명 중 자신의 목표를 종이에 적은 사람은 몇 명이나 될까요? 10명 될까요? 또한 목표를 쓴 종이를 붙여서 매일 읽고 잠에 드는 사람은 몇 명이나 있을까요? 쉽고 간단하지만 이것을 실천한 사람은 정말 극소수입니다. 이 사진처럼 처음에는 1도 아주 자그마한 차이지만 시간이 지나면 엄청난 차이를 만들게 됩니다. A4 용지 하나에 나는 월 1억을 번다 라고 적고 냉장고에 붙여보세요. 딱 10초면 끝납니다. 그리고 매일 10초만 투자해서 그 내용을 읽으면 됩니다. 20년간 507명의 성공한 기업가를 조사한 결과인 Think and Grow Rich에서 Think를 구체화하는 방법입니다. 모두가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정말 간단하지만 부자들은 부를 끌어당기면서 자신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 책을 읽었습니다. 아니, 사실 이렇게 하면 어제 받은 택배 물건을 보더라도 오, 이거 포장 잘 되었는데? 나도 나중에 물건 팔 때 이렇게 포장해볼까? 요거 스크랩 찰칵 하며 모든 상황이 부자가 되는 길로 보입니다. 택배 물건도 내가 직접 판매할 때처럼 상상하며 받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삶의 모든 경험이 돈을 버는 것, 부자가 되는 것과 연결이 됩니다. 부자들은 간단하지만 구체적인 행동 하나로 부를 끌어당기고 있습니다. 책도 그렇게 믿고 있지요. 바로 두 번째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는 행동하라 입니다. 이 세상에는 너무나 당연한 진리가 있습니다. 행동하면 변하고 행동하지 않으면 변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정말 간단하죠? 만약 책만 열심히 읽어서 부자가 된다면 책 1000권 읽은 사람이 6천억 자산가 켈리최 회장님보다 부자여야 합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죠. 왜 그럴까요? 진짜 부자들은 책만 읽는 것이 아니라 실천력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7번 사업에서 실패해 세계 최대의 도시락 사업가가 된 김승호 회장님. 김승호 회장님은 미국에서 사기를 당하고 모든 것을 잃은 상황에서도 시도하고 또 시도하였습니다. 계속된 실천이 지금의 부를 만들어 주었지요. 영국 300대 부자로 선정된 켈리최 회장님도 패션에 대해 공부할 때 머뭇거리는 것이 아니라 프랑스어는 모르지만 무작정 파리로 떠났습니다. 공부하러 말이죠. 일단 실행을 하는 것입니다. 10만 부를 판매한 베스트셀러 역행자를 쓴 자청님은 유튜브를 시작할 때 마음먹고 영상을 찍는 행동을 하는 것까지 6개월이나 걸렸다고 합니다. 하지만 내가 지금 시작하는 것이 실행력 천재처럼 1등은 아니지만 분명 2등은 할 거야. 한번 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유튜브를 시작했다고 하죠. 그렇게 그는 영상 20개로 구독자 19만 명을 만들었습니다. 늦었다고 생각이 들더라도 실천하면 그것이 가장 삶을 빠르게 변화시키는 것이죠. 부자들은 이렇게 일단 실천합니다. 자신이 배운 내용을 실천하는 것으로 조금씩 더 나은 삶의 변화를 만들어가지요. 책만 읽는다고 부자가 되지 않는 이유입니다. 앞서 말한 두 가지, 제가 2년 동안 부와 관련된 책 87권을 읽은 내용을 딱 한 문장으로 요약해드릴게요. 부를 끌어당기는 시도를 하고 책을 읽은 내용을 삶에 적용하라. 오늘 바로 할 수 있는 행동으로 종이에 목표를 쓰고 잘 보이는데 붙여놓기, 그리고 매일 읽기를 해보세요. 딱 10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삶은 행동하면 변하고 행동하지 않으면 변하지 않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아마 이 영상이 끝나도 누워서 유튜브 영상을 계속 볼 테지만, 여러분들은 화장실 갈 때 포스트잇 한 장 들고 가거나 아니면 휴지에라도 목표를 쓰고 붙이시길 바랍니다. 상위 1% 실천가가 되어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 행동이 여러분을 부자로 만들 겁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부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부의 모든 것 KeyAll.